자, 이번 미션은 눈물에서 레이저가 나오는 아이템이랑 버닝부시, 눈물이 많이 나오는 아이템, 요렇게 두 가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만. 오, 파밍 괜찮은데? 레오를 먹을 순 없지. 아, 이제 눈물을 한쪽 방향으로만 쏘고 있으면 연사 감소되는 건데, 와, 성능 되게 좋다. 이거는 눈물을 끊어 써야 되기 때문에 아마 저 아이템을 쓸 일은 없을 것 같고. 야, 사기인데? 불꽃에서 레이저가. 아, 내 지형관통이 없다. 지형관통이 없어가지고. 오, 사기야. 이거 이제 그 이거 있죠? 몬스터한테 달라붙는 눈물? 저거를 쏘는 거. 저거 무한액티브도 괜찮을 것 같고. 우와. <gasps> 뭐야, 매직머신. 선물인가? 와, 미쳤어, 레이저. 이거 잠깐만, 종양 세트 되면 세 배인데? 책 일단 먹어주고 그 다음 돌리죠. 아, 데드아이. 어, 데드아이 적용되나? 근데 데드아이는 좀 헷갈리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버리고. 피격시 동전 드랍. 아, 이게 뭐야. 테크 알파랑 몸패랑 적용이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눈물이 오래 존재해야지 그 레이저가 계속 나가는 거라 몸패처럼 이렇게 한탕 땡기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. 자, 배수템이고 일정 피격을 맞으면은 아이템이 사라져요. 대신에 배수. 요거는 좋은데 맞지만 않으면 돼. 진짜 어이없게 막 한 대 맞으면 사라질 수도 있는 거라 최대한 맞지 말고. 오늘은 템이 정말 좋구만. 미션작 좀 하다가 밥 오면 밥 먹고 그 다음에 방종. 와, 롤 멤버 다 구했다고요? 아 진짜? 저 이것만 하고 가도 돼요? 아 이거 사라질 수도 있어요? 어, 안 사라졌다. 다행이다. 여기까지. 오케이, 저 이 판만 하고 갈게요. 멤버가 근데 어떻게 돼요? 어떻게 구했대? 와, 레이저 한 방에. 아, 아 진짜? 알았어, 금방 갈게요. 어, 배리어 나이스. 어, 잠깐만. 아, 다행이다. 이게 진짜 세 대, 네 대 맞아도 안 사라질 때가 있는데 정말 한두 대 맞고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. 모모님 보고 목소리 밝아졌다고? 아이, 무슨 소리세요. 아 진짜 제가 그런 사람인 줄 아세요? 아, 배터리 먹으면 안 되는데. 샤스도 나쁘진 않은데 샤스가 느릴수록 좋겠죠 이게? 너무 빨리 이렇게 닿아버리면 사라지니까. 장신구 세 개에다가 아이고 망했네. 일정 확률로 피격시 장신구 흡수. 아 근데 나 밥 시켰는데 상관없겠다? 끝나고 먹어도 되겠지? 아니면 중간에 뭐 유미를 한 판 하던지 하면 되겠다. 오늘은 어떻게 영상을 뽑지? 아 우리 편집자쿤들 빨리 영상 맡겨야 되는데. 야, 컨셉으로 유미로 유미 한 판에서 밥 좀 먹을까? <laughs> 괜찮지 않아요? 글리치 소울 하나만 먹고. 괜찮다. 나 근데 눈쟁이님이 다이아 어떻게 간지 모르겠어. 피메가나 소울 두 개 일단 마방 열렸으니까 먹어주고. 아이고. 아, 석탄 뜨지. 책이 나와버렸네. 아 근데 그때 그때 갱플은 거의 날먹 아니었나? 음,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연사가 왜 늘어나요? 우와! 야, 버닝에 초코 먹으면 이렇게 돼요? 뭐야, 나 전혀 몰랐네. 님들 시, 시즌 거의 쓰리 때요, 쓰리 때. 롤 시즌 쓰리면 언, 어느 때냐면 리븐 평캔도 없을 때야. 니달리가 서포터 가던 시절.
레드에, 레드에 드래곤, 아니 레드였나? 블루에 조그만 친구들 있을 때. 허허, 마방이 안 뜬다라. 데드아이 먹고 싶다. 이거 그거 아닌가? 데드아이 안, 아 뭐라 하냐, 감소 안 되지 않나? 증가만 되고 감소가 안 되지 않았나? <laughs> 마이 에이피 시절? 진짜 옛날이네. 마이는 지금도 사기야.
야, 서강준.
아이, 아이 왜 불러? <laughs> 아이 진짜. 아이, 피맥 먹지 말고. 블러드 스트림 렉 걸려서 못 쓰는 게 너무 아쉽다. 데미지 나이스. 열려라. 다쳤네. 여기는 배터리로 저거 한 번만 돌려주고. 사거리업에 럭업 코인 하나 드랍. 오 뭐야. 아 이게 나 때문에 낫을 먹어가지고 엄청 커졌네. 여기다 설치해주고. 오 나이스 소울. 이런 식으로 폭탄을 살짝 아껴주는 플레이는 쓸모가 없긴 하다. 와 데미지 이십의 레이저가. 잠깐만, 악마방. 아하. 어. 자, 이게 뭔 템이냐 하면은 이제 좀 밝은 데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이제 떠돌아 다니죠? 눈물을 여기에, 여기에 대고 쏘면은 이런 식으로 눈물이 세 개에서 네 개로 불어나는 그런 아이템인데 잘 안 쓰죠? 벌컨도 안 되고 쓰기도 애매해가지고. 이속이 관통. 관통이 원래는 있지만 그냥, 그냥 먹는 걸로.
어떻게 보면 액티브 상위 호환인데 장단점이 있죠. 저거는 이제 맞춰서 움직여야 된다고 보면은 액티브는 그냥 원하는 데 깔 수 있으니까 이게 더 좋긴 해. 쓸 일이 없을 뿐이지 좋다고 보기도 애매하다. 그렇게 또 녹진 않는 것 같은데. 맵에 떠돌아다닌 애들은 고정이 안 돼요. 허쉬는 그저 잘못 만들었죠? 방어력이 너무 높게 설정돼 있어. 오죽하면은 델리보다 빠, 델리보다 더 세. 델리가 잡기가 더 쉬워. 그렇다고 델리를 너, 델리를 버프하자니 게임이 너무 루즈해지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burrow를 해도 어느 정도 데미지가 박히게. 그러니까 허쉬 방어력을 burrow에 몰빵을 해주면 돼요. burrow에도 때릴 수 있는데 burrow 할 때는 방어력이 생긴다, 이 정도로. 이게 밸런스지. 델리 찾는 건 이제 의미가 없죠. 방이 랜덤이 아니고 어느 정도 공식이 있으니까 혼자 있고 방 개수 포함해서 주변에 다른 방이 없어야 되니까 델리 찾는 거는 쉬워. 옛날에 이제 찍었는데 잠깐만요. 뭔가 잘못됐어. 위쪽이었네. 위쪽이었네. 너무 자만했다. 마인드 없으면 못 찾아요. 어? 아, 피맥 생긴다. 딱 봐도 맨 위쪽이죠? 그냥 느낌상 봐도 맨 위쪽인데 이거를 못 찾았다. 아이, 틀릴 수도 있지. 이번에 못 찾으면 뛰어내릴게요. 아, 풍선 사라졌어. 너무 많이 맞았다. 데미지가 훅 가이네.
본체 딜은 좀 나올 것 같은데. 아예 안 뛰어내리지. 찾았으니까. 장신구 흡수 소리. 은근히 약하다. 그래도 확실히 허쉬보다는 잡기가 쉬운 게 맞긴 한데. 본체가 왜 한 번도 안 나오지? 으... 여기까지 마무리 끝.